지장경에도 나오고 뭐 수많은 대승경전에 나오지만 부처님의 그 거룩한 모습을 정성스럽게 내가 그린다는 마음으로 내 마음자리에 엄청난 공덕이 쌓인다는 거예요. 불교 서점에 가면 이렇게 애들 크레파스나 색연필로 부처님 색칠하는 그런 불화 그 책이 있더라고요. 매일매일 그거 그리는 분도 있더라고요.
If we just smile, we can forget all of our troubles for a while. We can just live inside this moment, you and I.